똘똘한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예전부터 제가 아주 좋아하는 골목상권의 매물인데요. 동네마다 제일 좋은 자리들이 있잖아요. 가만 보면 사람들이 모이는 곳, 바로 이곳이 그런 곳입니다. 신월동 천이백 세대 대단지 아파트 사이 중심에 있는 아주 좋은 이면도로의 카페입니다. 카페 그대로 인수하시는 쪽도 추천드리고요. 미용실이나 의류매장, 네일샵, 돈가스 전문점, 치킨집 등 유동인구가 많다 보니 이런 업종도 추천드립니다. 젊은 층이 많이 거주하는 곳이라 수요가 꾸준한 젊은 상권입니다. 인근 초등학교 두 곳, 대형 유치원 세 곳, 대형 교회와 성당이 인접하여 유동인구가 하루 종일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저희 똘똘한 부동산이 일일이 발품 팔아가면서 명함 작업 많이 하는 거 아시죠? 이 골목은 예전부터 죽으라 명함 돌려도 물건이 안 나오는 곳입니다. 그만큼 상권이 안정적이라는 것이겠죠. 저번에 전속중개 계약인 고깃집도 저희가 영상 올리고 일주일 만에 바로 계약을 체결을 했었는데요. 이 물건도 그만큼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궁금한 내용은 바로 연락주세요. 저랑 가보시면 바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저희 똘똘한 부동산은 강서구 양천구에서 상가점포를 전문적으로 중개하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사장님들께 좋은 점포를 찾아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